안녕하세요. 미니멀라이프 인생TV의 김현주입니다. 요즘 방송에서 보면요, 정리정돈 하는 프로그램이 정말 많이 생겼는데요. 정리 전 굉장히 지저분했던 그 집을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그 출연자들이 막 정리된 모습을 보고 막 눈물을 흘리면서 감동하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와, 우리 집도 저렇게 정리받고 싶다. 아마 비용이 가장 궁금하셨을 텐데요. 업체를 선정하면서 그 비용을 우리가 이렇게 견적받을 때 바가지 쓰지 않는 방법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정리받고 싶으시면 가장 먼저 뭐 하세요? 일단 검색부터 하시죠. 검색을 하면은 정말 많은 업체들이 나오거든요. 그 많은 업체들 중에서 가장 좋은 업체는 잘하시는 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곳이겠죠. 그런데 간혹 가다가 잘 못하시고 경력이 짧은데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을 제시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을 이용해서 좋은 업체를 선정하고 그리고 바가지 쓰지 않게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요, 앱을 너무 믿지 마세요 입니다. 우리가 앱 많이 활용하시죠? 전문가와 고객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매칭 서비스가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여기 앱을 통하면 우리 검증되지 않은 그런 프리랜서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않으셔야 될 거, 프리랜서가 못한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아는 프리랜서들 중에서 정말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렇게 매칭을 하고 나면요, 이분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또 경력은 얼마나 됐는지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리뷰만 보고 우리가 이렇게 선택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 리뷰도 잘 믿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매칭을 하실 때 확인해 보셔야 될 거 어떤 게 있냐면요, 일단 자격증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자격증은 언제 취득을 하셨는지, 그리고 중요한 건요, 현장 경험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격증은 옛날에 땄는데 일을 안 하고 이제 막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만큼의 경력을 인정해주지 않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그분이 예를 들어서 개인 블로그라든지 포트폴리오를 확인할 수 있는지, 그래서 그분의 어떤 정리 성향을 조금 확인하시고 나와 맞는 그런 분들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정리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비용을 무조건 시간제로 이야기하는 업체는 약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같은 평수에도 고객님 댁마다 물건량이 다르죠. 똑같은 32평 4인 가족인데요, 자녀가 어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성인일 수도 있잖아요. 물건량이 다르고 작업 난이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가장 정확한 거는 방문을 하는 게 정확한데요. 요즘 방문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도 견적을 봅니다. 그런데 견적을 안 보고요, 무조건 아, 저희는요 시간당 얼마입니다, 이렇게 견적을 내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평당으로 이렇게 견적을 내는 업체들도 있는데요. 이제 작업 난이도가 이제 높게 되면은 우리가 9시에서 6시까지 작업을 대부분 하는데요. 더 오버돼서 작업이 늦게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버타임이 되면서 비용이 계속 계속 생기겠죠. 그럼요, 이 비용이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견적을 보실 때 시간제로만 하는 업체는요, 약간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죠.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요, 우리가 물건양이 정말 없다 그럴 때는요, 시간제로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도 이제 신혼부부의 옷만 해주세요 뭐 이럴 경우에는 물건양이 적으니까 시간제로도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시간제로 받을 때 주의하시라는 건요, 우리가 보통 9시에서 6시까지 이렇게 정규 시간 안에 정리를 받을 때 대략적인 금액이 얼마 정도 나올 건지 예상 금액이 있잖아요. 그리고 6시에 맞출 수 있는지 이렇게 얘기가 미리 돼야 되는데, 그거보다 오버돼 가지고 뭐 8시, 10시 막 이렇게 시간이 오버되면요, 그에 따라 발생하는 오버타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제로 하실 때는 미리 시간과 그리고 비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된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카페를 너무 믿지 말라는 겁니다. 맘카페 많이 이용하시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그래서 정리업체 어디가 좋아요? 추천해주세요. 그러면 추천도 받고 그다음에 리뷰도 많이 올려주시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는데요. 실예로 제가 얼마 전에 좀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어떤 분이 카페에다가 정리업체를 추천해주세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 업체를 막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하셨어요. 근데 막 저희 업체는 뭐 연예인 집도 하고요. 뭐 그리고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다른 데 알아본 것보다 비용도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했어요. 전문가들이 와서요 막 하시는데 자꾸 저희들이 알아서 할 테니까요 방에 들어가 계세요. 그래서 자꾸 들어가라고 하니까 이분이 이제 들어가 있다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쫙 보니까 나와 있던 물건들이 다 들어간 거예요. 아, 깔끔하게 정리가 됐구나. 그래서 비용을 다 주고 나중에 이제 물건을 사용하려고 보니까요, 일단 잘 넣어놓으셨어요. 너무 꾹꾹 막 잘 넣어놓으셔가지고 뭘 찾을 수가 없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업체에 이제 연락을 주셔갖고 제가 방문을 직접 했었거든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 리뷰나 추천 이런 거를 또 믿을 수 없는 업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반대로 어떤 고객님들은요, 악의적으로 한 업체를 이제 비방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한번 그런 고객님을 만나봤는데요. 이 고객님이 이사한 그 직후의 사진을 다 찍었어요. 카페에다가 정리 후 사진이라고 올리신 거예요. 그러면서 저의 그 <laughs> 업체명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저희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막 올리셔가지고 굉장히 곤욕을 치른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과장된 그런 리뷰도 있고요. 아니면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그런 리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카페에서 리뷰를 보고 이렇게 참고하실 때는 정말 다방면으로 잘 알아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우리가 수납 도구를 사용하면요, 실비 청구를 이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구니라든지 옷걸이 이런 걸 사용한 만큼 계산을 해서 고객한테 청구를 하는데요. 이때 들어온 개수, 그 다음에 사용한 개수, 그 다음에 남은 개수, 이거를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작업을 하기 전에 아, 나는 이 지금 수납 도구를 얼마 선 이상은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적정 가격을 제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만난 고객님 중에서요, 옷걸이를 싹 교체해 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옷 양도 많고 이걸 다 교체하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아, 괜찮아요. 이번에 받을 때 그냥 싹 바꿀게요 라고 하셔서 저희가 정말 옷걸이를 다 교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비용이 이제 바구니라든지 옷걸이까지 다 해서 조금 이제 비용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청구서를 이제 보여드렸더니 깜짝 놀라면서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사용했냐고 그러면서 그 비용을 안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분명히 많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대요. <laughs> 제가 거기서 얻은 하나의 깨달음은요. 아, 미리 대략의 한 30만 원, 20만 원 그렇게 미리 적정가를 제시를 해주시면 나중에 청구서를 받았을 때 깜짝 놀라시는 일이 없으시겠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요. 옷걸이라든지 이제 그 바구니 비용이 가져오는 이제 단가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굉장히 부풀려서 받는 업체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기본적인 단가가 얼마인지 그런 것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자, 지금까지 5가지 노하우 알려드렸는데요. 나와 성향도 맞아야 되고요. 정말 좋은 기업 아니면 이제 전문가들을 찾아내는 것도요, 하나의 쇼핑의 기술입니다. 손끝이 야무지고 성실하신 전문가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은요, 정말 정리가 좋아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분들이 정말 인정받고, 그 다음에 고객님들은요, 정리를 통해서 정말 행복하고 변화된 편리한 삶이 얼마나 좋은지 그 기쁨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비용이 얼마야? 아직도 궁금하시죠? 지금 자막으로 저희 회사 홈페이지 주소가 나가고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정리비용 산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회원가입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집 평수, 가족수, 자녀 연령수, 거주년수 기본적인 내용을 체크해 주시면요, 우리 집 비용, 정리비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정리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